자, 됐죠? 자, 이제 우리가 지금 제일 외깃 매치기에 제일 기본을 했어요. 소매를 잡고 깃을 잡고 하는 양팔 업어치기랑 똑같은 자세 여기서 해서 맺히는 동작을 했습니다. 자, 요게 있고, 두 번째는 소매를 안 잡은 깃만 잡은 외깃 업어치기가 있어요. 외깃 쪽으로 잡고 하는 건 다 외깃 업어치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런데 요거 두 가지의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소매를 잡고 하는 거는 업어치기처럼 자세를 낮게 하고 맺히는 게 유리해요. 내가 근데 외깃 그냥 깃만 잡고 맺히는 거 한다는 내가 들어갔을 때 손 짚어. 이 사람이 손을 짚을 수가 있어요. 낮게 하면. 이해되시죠? 그래서 양깃만 그냥 양깃을 양손으로 잡은 거는 대부분 뽑습니다. 서서 뽑아서 맺혀요. 뭔 말인지 아세요?
네.
내가 여기서 이 손을 내가 이렇게 상대방 이렇게 들었을 때 공중에 있으니까 이 손을 짚을 수가 없죠? 그래서 공중에 띄워놓고 맺히는 뽑아 업어치기를 많이 합니다. 양깃을 잡았을 때. 근데 여러분들이 잘 모르니까 양깃을 잡고 밑으로 파듯이 업어요. 이렇게. 업어치기 하려니까 상대방 손을 짚고 대부분 돕니다. 빠져나가요. 이거는 내가 이렇게 낮게 들어가는 거는 상대방을 손을 짚으려고 해도 못 짚게 당겨줘야 돼요. 소매를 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 차이가 좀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내가 소매를 안 잡고 양깃은 여기서 이 상태에서 틀어서 이렇게 채는 요거 해서 뽑아 업어치기는 붙여놓고 이걸로 당기는 거 아닙니다. 다리로 치는 거예요. 이게 네. 손 채서 들어가서 몸으로, 네, 몸으로. 당연히 머리 쳤다고 시작하면 돼. 머리 가슴 치고 들어가서 탕 이런 느낌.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익히기 요거 간단하게 세 번씩만 하고 또 자, 근데 지금 깃만 외깃으로 잡을 때 여러분들이 잘 잡는 건 헷갈리시는데 요건 쇄골 잡는 거는 똑같아요. 반대쪽 내 깃 잡던 선은 틀어잡기 선수도 마찬가지 여기를 잡는 겁니다. 소매 잡던 선만 이 손의 밑을 잡으셔야 돼요. 여기 위에 잡을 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여기 잡아야 됩니다. 요거 이렇게 내려서 잡지 마세요. 쇄골까지 잡아줘야 지압이 잘 돼요. 알겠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선생님이 가끔 쓰는 기술인데 요령을 조금 알려드린다면은 옛날에 이제 조금 했는데 상대방이 나를 이렇게 틀어 잡았죠. 그쵸? 내가 이걸 잡았는데 상대방이 힘 좋은 사람을 이렇게 틀어 잡았어요. 그러면은 외깃을 잡고 머리만 쏙 뺍니다. 머리를 빼고 있는 건 지도예요. 하지만 머리를 빼면서 기술을 거는 거는 지도가 아닙니다.
이건 요령이에요. 그냥 선생님이 이제 그 소시적에 잠깐 쓰던 건데 혹시 되시면 하세요. 안 되시면 하지 말고. 내 깃을 잡고 이렇게 하는데 상대방이 잡아서 틀어 잡아. 네. 같은 쪽일 때만 돼요. 틀어 잡혔어요. 틀어 잡혔으면 이대로 쑥 들어가면서 팔, 다리가 여기까지 갑니다. 바로 찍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상대방이 머리 빼는 줄 알고 아싸 하고 얘 지도 받겠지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들어가면서 그대로 감아주는 거예요. 뽑아주시면 돼요. 이해되세요?
네.
어렵나요? 안 어렵죠? 상대 틀어잡고 이렇게 해서 그것도 선생님 힘이 세 그러면 하면서 그렇게. 아씨, 이번에 하면 이렇게 안 틀어잡더라고 외국인들. <laughs> 여기 잡아. 자, 이렇게 잡으면은 손 살리고 있다가 이 상태에서 이대로 머리 빼면서 그대로 낍니다. 바로 해볼까요? 이제 내가 이쪽 면을 제압을 한다 그랬죠. 그쵸?
네.
이쪽 면을 제압하는 게 빗당겨치기랑 비슷합니다. 빗당겨치기. 그래서 빗당겨치기도 깃을 양깃을 잡고 하듯이 외깃도 빗당겨치기가 가능해요. 외깃 할 때는 우리가 업어치기처럼 너무 많이 기울일 필요 없고 그냥 몸이 빠져나가셔도 돼요. 그래서 이대로 맞춰서 빗당겨치기. 똑같아요. 빗당겨치기 자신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 옆으로 찍으셔도 돼요. 그냥 바로 옆으로. 상대방 채서 오다가 여기서 바로 옆으로 찍으셔도 됩니다. 상대방 방향만 바꿔주시면 돼요. 빗당겨치기를 해야지 여기서 여기까지 돌아야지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게까지 안 돌아도 됩니다. 빗당겨치기는 반만 빠져 있어도 되기 때문에 여기서 잘 상대방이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온다. 올 때 발만 찍어주시면은 돌아가요. 손자세는 똑같습니다. 대신 방향이 얘가 이렇게 가는데 앞으로 끄는 게 아니라 살짝 옆으로 돌려주듯이 끌어주셔야 돼요. 옆으로 돌려주듯이. 상대방 치고 오는 거 그 대신 발은 한 스텝만. 빗당겨치기는 내가 상대방한테 좀 빠져 있어도 되기 때문에 그 포인트만 잘 잡으시면 돼요. 알겠죠? 자, 이제 매치기를 할 건데, 아까 전에 제가 이제 2부에는 좀 학생애들이 많아서 정확하게 기울이기에서 맺히는 것까지 연습을 했어요. 근데 뭐 여기 성인분들이 많으니까 바로 진짜 실전에서 쓰듯이 매치기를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중요한 거는 자세를 낮추는 동작이랑 지우기 동작이랑 같이 맞으셔야 돼요. 실전에서 딱 걸 때는 생각보다 기울이기보다는 기울이기 그냥 툭 채는 느낌이고 나머지는 지우기로 끌고 가셔야 돼요. 밑으로 쭉 갈 겁니다. 자, 그리고 업어치기랑 외깃 업어치기랑의 큰 차이점이 하나는 기세를 잡는 유무겠죠, 아무래도. 그쵸?
네.
근데 누가 좀 떠들어봐. 자, 제가 반대쪽 진짜 우리 유도하듯이 이렇게 잡고 있으면은 상체를 전부 다 제압이 가능해요. 일로 도망갈 공간이 별로 없습니다. 깃을 잡고 있기 때문에 업어치기 잘 들어가면은 상대방이 도망가기가 좀 힘들어요. 양쪽이 소매랑 이게 다 잡혀있기 때문에. 근데 외깃은 한쪽만 제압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공격을 했을 때 상대방이 일로 돌게 되면은 빠져나갈 위험이 커요.
그러니까 좀 단점이에요. 외깃 업어치기의 단점이라서 업어치기랑 똑같은 자세로 실전에서 걸면 어떻게 되겠어요? 빠져요. 특히 이동으로 우리 유도장에서는 그냥 버티는 게 아니라 이동하는 걸 자꾸 배우죠. 기술 들어올 때. 그러니까 들어올 때 여기만 잡고 있으면 이게 남아니까 이렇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좀 더 감아야 돼요. 매치기에 중요한 기술을 배우고 매치기에 되게 중요한 거는 그 매치기마다 포인트가 제압이 되는 상체를 제압하는 포인트들이 있는데 이거는 요쪽이 제압인 겁니다. 이쪽을 다 제압을 하셔야 돼요. 한팔 업어치기도 아까 제가 연습할 때 꼭 이 팔을 끼라고 말씀드려요. 이게 빠지면은 한팔 업어치기의 포인트는 잡아서 어깨를 제압해놓고 맺히셔야 돼요. 근데 이게 빠져버리면 상대방이 살아요. 그래서 한팔 업어치기가 잘 안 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팔 업어치기 잘 안 되는 이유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술을 걸었을 때 이 상체 쪽, 어깨, 팔 요쪽이 다 제압이 되실 정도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냥 요 자세로 들어가면은 요게 빠진다 그랬죠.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 더 들어갑니다. 내가 턴을 했을 때 몸 자체가 엉덩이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쪽 발, 이 엉덩이가 이쪽 다리를 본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턴이 좀 더 깊으셔야 됩니다. 이건 회전력이 더 필요해요. 제 발목이 아픈데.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쭉 해서 기술을 탁 들어갔을 때 똑바로 서. 탁 했을 때 그냥 업어치기처럼 하면은 빠져나가요. 이렇게 빠져나가요. 이게 안 잡혀있기 때문에. 업어치기를 하게 되면은, 진짜 업어치기를 하게 되면 내가 천에서 잡았으면은 도망가려고 그러다가도 깃이 잡혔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근데 외깃은 이게 더 많이 빠져나가요. 그래서 기술을 들어갔을 때 턴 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뚝 들어가죠. 살짝 제가 옆으로 완전 더 돌았죠? 내 잡는 쪽이 저쪽을 보게 까지 들어가 주셔야 돼요. 오케이? 네. 그리고 소매를 잡고 깃을 잡는 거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낮게 파는 업어치기, 업어치기 선수들처럼 하시면 돼요. 내가 깃만 잡고 하는 거는 내가 똑같은 동작으로 탁 돌았을 때 이것도 제압이 안 됐죠, 지금. 대부분 돌 때 손을 짚고 맺히려고 그러면 손을 짚고 돌아요. 그래서 넘어가지가 않아요. 세게 밀면 넘어가겠죠. 그래서 깃을 잡고 할 때는 튀깁니다. 공중에서 돌려서 맺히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들어갔을 때 툭 치고 들어갔을 때 팔로 당기는 게 아니라 툭 치고 몸으로 튀기셔야 돼요. 뽑아 업어치기. 내가 잡아서 기술 들어 팡! 이런 느낌. 그냥 공중에서 손을 못 짚고 돌아서 떨어지게. 그래서 이건 틀어잡기들이 많이 하죠. 틀어잡기들. 뭐 밑으로 파도 되는데 이렇게 잡고 요것도 하셔도 되고 뽑아서 하는 틀어잡기. 아까 전에 반대로 내가 이걸 상대방이 들어올 줄 알고 막고 있다면 여기서 이것도 반대쪽 한팔 업어치기.
야, 이제 외깃 업어치기를 좀 상대방이 나를 알아서 내가 딱 잡고 외깃 업어치기를 하면 이걸 소매를 잡고 죽인다고 생각을 하시. 이렇게 틀어서 하는데 안 돼요. 그럼 여기서 올 때 그대로 반대로 업어치기. 바로 업어치기 할 건데 몸으로 튀긴다. 이렇게 딱 튀겨서 아이고 중심. 내 발목이 아파서. 자, 여기서 이렇게 잡고 있다가 턴해서 들어갔을 때 이걸 뽑는 게 아니라 이거는 자세가 완전 한팔 업어치기 자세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들어가서 이 자세에서 튀긴다고 생각하시면서 들어가도 좋아요. 여기서 내가 잡고 있다가 살짝 이런 느낌으로 보이나요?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이제 튀겨서 맺히는 거예요. 기술이 성공을 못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정도 되면 어차피 풀려서 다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세 가지 매치기 한 번씩 해볼게요. 아셨죠? 외깃 업어치기를 이제 종류별로 몇 가지를 배웠는데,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외깃 업어치기는 반칙의 위험이 있어요. 외깃을 자, 다시. 자, 오늘 외깃 업어치기를 배웠죠. 외깃 업어치기 소매랑 깃을 잡는 것도 배웠고, 깃만 잡고 하는 것도 배웠고, 소매 깃을 해서 빗당겨치기 하는 것도 배웠습니다. 근데 외깃 업어치기의 최대 위험성은 반칙이라는 거예요. 반칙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외깃 업어치기를 잡고 3초 안에 기술을 걸면은 반칙이 아니지만 외깃을 잡고 너무 오래 있으면은 반칙이 됩니다. 왜냐면은 외깃을 오래 잡고 있다는 거는 기술을 건다기보다는 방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심판의 입장에서. 그래서 상대방이 공격적이다 싶으면은 내 외깃을 잡고 공격을 한다, 막 공격을 해. 그러면은 지도를 주진 않아요. 근데 지도가 기술이 또 3번, 4번, 5번, 6번 막 하면은 지도를 받습니다. 그래서 최소해서 기술 걸어 하나, 둘 정도, 좀 더 길면 3번 정도까지. 그래야 1초, 2초, 3초. 아셨어요? 그거 이상 안 됐다 그럼 놓고 다시 정자세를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알았죠?
예.
외깃 업어치기를 할 때는 순간적으로 기술을 걸 수 있을 찬스가 왔다 싶으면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무수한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의 몸에 맞게 여러분들이 이제 특화를 시키셔야 돼요. 제가 가끔씩 외깃 업어치기, 그 다음에 내일은 오금대 매치기를 할 거예요. 오금대 매치기는 뒷각이 왼쪽이랑 했을 때 이제 기술 거는 걸 할 건데, 여러분들이 가끔 하는데 너무 위험하게 해요. 제가 수업이 목요일날 수업인데 목요일날 할게요. 목요일날. 주저앉듯이 하면 다치거든요. 그래서 오금대 매치기 하고 따라가는 거, 네, 이게 목요일날 연습할 거고, 어쨌든 오늘 외깃 업어치기는 계속 잡고 있으면 안 된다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연습할 때도 최소 2번 정도 시간, 내가 한 1, 2초 됐다 그럼 놓고 다시 잡고 가는 그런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것도 하셔야 돼요. 알겠죠?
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일어서.